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주간의 다섯째 날 묵상입니다. 다섯째 날 묵상의 주제는 관계 성공하기가 되겠습니다. 네, 세 가지 관계를 돌아가면서 우리가 살펴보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와의 관계 성공하기, 두 번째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성공하기, 세 번째는 내가 하고 있는 업무나 또 아이들은 공부, 그리고 또 내게 부딪혀 있는 환경과의 관계에서 성공하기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자기와의 관계 성공하기가 되겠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또 자기를 얼마만큼 존중하고 자기 재능을 얼마만큼 잘 개발해서 자기 자신을 빛나는 사람으로 만들고 있나요? 자기와의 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은 자기를 학대하거나 자기를 미워하거나 자기를 아주 무기력한 상태에 그냥 방치해 두거나 또 자기를 아무렇게나 그냥 던져놓거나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자기와의 관계가 아주 안 좋은 사람들입니다. 인생은 남이 살아주는 게 아니라 내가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 자신과의 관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위로하고 또 자기의 재능을 잘 개발해서 자기를 빛나게 만드는 것이 자기와의 관계를 잘 갖는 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은 다른 날보다도 자기 자신을 좀 더 존중히 여기고 자기 감정을 좀 더 이해해주고 지지하면서 응원하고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림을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지금 화살표가 그려져 있어요. 우측으로 가든 좌측으로 가든 갈림길이 있는 화살표의 길이 있습니다. 자, 저는 제목을 선택의 중요성 이렇게 적어봤고요. 자, 그 의미를 몇 가지 적어봤습니다. 좌측으로 가면 좌측의 결과를 만나고 우측으로 가면 우측의 결과를 만납니다. 그러니까 좌측에 무엇이 있든 좌측으로 선택을 딱 하는 사람은 좌측에 있는 것들을 만나게 돼요. 또 우측으로 선택을 하는 사람은 우측에 있는 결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의 결과가 참 선택이 중요한 것이고, 그러면서도 인생은 수없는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갈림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선택이다 이렇게 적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주 안에서 선택하면 승리하게 된다. 이게 이제 중요하죠. 나 혼자 선택하면은 잘못 선택하는 경우도 많지만 주 안에서 선택하면 실패할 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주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분석. 자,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예, 두 길로 갈라져 있는 화살표, 배경 색깔, 그리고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몇 가지 질문을 전 적어봤어요. 이게 뭘 의미하는가? 두 번째는 누가 어느 쪽을 선택을 하는가? 또 양쪽에는 무엇이 있는가? 양쪽에는 뭐가 있을까? 또 선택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 네, 이런 것들이죠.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요? 저는 선택의 중요성이다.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선택의 중요성. 자, 네 번째는 이제 연상법 훈련입니다. 역시 두 길을 표시하는 성경의 말씀들이 여러 곳 있죠. 두 길. 창세기 23장의 좌와 우. 예레미야 21장에는 생명의 길, 사망의 길. 마태복음 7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러면서 멸망으로 들어가는 길과 문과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 네. 좁은 길과 넓은 길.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또 오늘도 이 말씀 보면서 제 인생의 선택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때로는 잘한 선택도 있고 때로는 잘못 어리석게 선택한 것도 있었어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제가 어리석게 선택한 것들을 유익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 그래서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협력해서 유익하게 하는. 사울이 주님 만나기 전에 예수를 핍박하는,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날도 다메섹까지 가서 남의 나라죠. 거기까지 쫓아가가지고 믿는 자들을 다 고발할 생각으로 갑니다. 그런데 가다가 거기서 주님을 만나게 돼요. 주님을 만나면서 방향이 확 틀어졌습니다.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확 틀어진 거죠. 좌측으로 계속 가면서 하다가 주님 딱 만나니까 갑자기 우측으로 방향을 틀어버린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예수 안에서 방향을 바꿀 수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잘못된 선택일지라도 그분 안에 있으면 유익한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이게 사랑입니다. 네. 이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냥 내 선택대로만 내버려뒀으면은 항상 이렇게 쫄딱 망하는 길로 갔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렇게, 때로는 저렇게 그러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또 성공적 삶을 만들어 왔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시고 앞에, 뒤에. 저는 앞에는 한 길만 있어가지고 어떤 사람이 그 길을 쭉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다 보니까 이렇게 둘로 딱 나눠졌어요. 네. 그래서 앞에 그림은 한 길만 있는 그림. 그 다음에 둘로 나눠진 그림. 그리고 이제 다음 그림은 두 사람이라면 우측으로 간 사람과 좌측으로 간 사람의 인생의 결과가 다르게 되는 거죠. 부지런하게 사는 사람, 게으르게 사는 사람, 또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놀기만 좋아하는 사람, 뭔가 배우고 또 공부하기를 기뻐하는 사람, 마트에서 아무것도 심지 않는 사람, 뭔가 부지런히 일어나서 심고 가꾸는 사람. 두 사람의 인생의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선택하고 있나요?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도 살고 싶은 인생의 미래를 한번 적어보시고 주님과 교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우리 본문 말씀 365, 오늘이 금요일 날이니까 어느 정도 다 이렇게 암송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쭉 묵상을 하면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소와 양과 장막이 있었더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한번 쭉 3, 6, 5. 네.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너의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자, 어제, 오늘, 미래에 감사한 것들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늘상, 항상 되풀이되는 삶이지만 알고 보면 이게 모두 감사한 일이다. 왜? 문제가 생기면 일상적인 것들을 못하게 되거든요. 그때 가서 보면 야, 그때 그렇게 살았던 삶이 정말 은혜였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문제가 있어도 그 속에 보면은 또 감사의 씨앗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래를 생각을 해볼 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느끼는 건 무엇인가요? 저는 네 가지를 적었습니다. 첫째, 아브라함이 롯에게 제안했던 내용들이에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이게 참 좋은 말이에요. 다투게 하지 말자. 싸우고 분쟁하는 것만큼 힘든 일이 없는 거거든요. 우리 다투게 하지 말자. 그리고 먼저 선택을 해라. 뭐야? 양보. 양보입니다. 결국 이게 다툼을 방지하는 비결이에요. 내가 좀 더 양보하고, 내가 좀 더 희생하고, 내가 조금 더 손해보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대신 손해보는 거 다 갚아주세요. 그래서 사람에게 이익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상을 받으려고 해라 하는 거죠. 또 롯의 선택, 이제 롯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선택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선물을 주셨는데 그건 바로 비전이었어요. 좋은 비전, 아름다운 비전, 땅과 자녀에 대한 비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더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다. 사실 이거는 여호와를 위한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을 위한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갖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만 사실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되는 겁니다. 어디 가든 뭘 하든 바로 이 아브라함의 이 정신을 우리가 가져야 하죠.
자, 오늘은 이제 적용하는 것입니다. 적용. 그래서 나 자신에게 적용시켜 본다면 뭘 어떻게 적용을 해볼 수 있을까요? 전 세 가지를 생각했는데요. 하나는 나를 존중하라. 나를 존중하라. 나의 이익을 만들어라 하는 거죠. 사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롯에게 다투지 말자 뭐 이런 것들은 알고 보면 다 자기를 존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그 어떤 이익을 만드는 겁니다. 이거 참 지혜로운 거거든요. 네. 그리고 또 선택을 잘해야 된다. 내 자신이 뭔가 선택할 때 올바른 선택을 잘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끈을 잘 가져야 한다. 이게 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길들이에요. 자, 다음에는 다른 사람에게 적용한다면 뭘 적용할 수 있을까요? 화평입니다. 어디 가든지 우리는 피스메이커, 화평을 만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화평을 만들기 위해서는 희생, 이런 게 좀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자, 네 번째는 내 업무나 환경에다가 적용을 해본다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자, 우선 저는 세 가지 적었어요. 평화로운 업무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주변 직원들이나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화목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내 업무와 친밀감을 가져야 합니다. 친해져야 돼. 내 업무하고 평화롭게 친해져야 돼. 그리고 비전과 또 비전과 과정 목표를 가져야 돼요. 업무라고 하는 것은 목표가 있습니다. 항상 그게 뭡니까? 성장이에요. 성장. 업무는 발전과 성장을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는 항상 비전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그 비전을 이루기까지의 과정 목표를 만들어요. 하나님은 먼저 아브라함한테 비전을 주셨어요. 눈을 들어 바라보라. 이건 비전이에요. 그 다음에 과정 목표를 줍니다. 일어나 발로 밟아라. 이거 과정 목표예요. 참, 우리가 이렇게 업무를 만들어 간다면 업무는 발전하고 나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겁니다. 자, 질문 만들어 보겠어요. 질문이 없으면 변화 발전이 없다는 거. 그래서 질문을 만들어 봐야 합니다. 자, 14절로 15절의 질문을 만들겠는데요. 14절로 15절은 이런 내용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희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자, 여기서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이런 단어를 넣으면 질문이 만들어져요. 첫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비전을 주신 것은 어떤 상황에서였는가? 자, 여기 보면은 상황이 설명되어 있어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막 복잡하고 롯과 갈등, 지금 뭐 그 일하는 일꾼들이 서로 싸우고 막 주인님 오늘도 누가 누구랑 싸웠습니다. 막 이런 속에서 하나님 비전을 준 게 아니에요. 그런 다툼과 분쟁이 다 사라진 가운데 어떻게 보면 육적 신앙인이 떠난 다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비전을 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삶 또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가질 때 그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화평 속에서 비전을 줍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비전은 뭔가? 자, 하나는 자녀에 대한 비전이에요. 내 자녀가 땅의 티끌같이 될 거다. 땅의 티끌을 셀 수 있을지언정 내 자녀를 셀 수 있을 것이다. 너는 일어나. 이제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땅이죠. 땅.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그래서 하나는 자녀, 하나는 땅, 그리고 하나는 비전, 그 다음에 일어나서 발로 밟는 거예요. 뭔가 꿈을 꾸고 있다면 그 길로 가셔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그 길로 가야 합니다. 꿈만 덜렁덜렁 있어가지고는 꿈으로 끝나버리고 말죠. 자, 오늘은 EQ 기도문입니다. 오늘, 내일, 모레는 EQ 기도문이에요. IQ는 지적재능, EQ는 감성재능, SQ는 영성재능이에요. 그 중에서 오늘은 EQ, 그 중에서도 관계에 대한 내용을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입니다. 오늘은 자기 마음을 좀 더 이해해보고 지지와 격려하기가 되겠습니다. 자, 묵상하겠습니다. 눈 감으시고 오늘 본문 한번 쭉 기억해 보십시오. 뭐가 기억에 남습니까? 또 오늘 해야 될 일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만날 사람들을 떠올려 보시고 또 주님께 물어보십시오. 주님, 오늘 이런 일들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일을 할 때 어떤 자세로 해야 됩니까? 이 사람 만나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기다려보면 주님이 주시는 영감이 있습니다. 그 영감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주신 영감을 적었는데요. 이렇게 적었어요. 기도는 믿음과 비전으로, 사역은 뜨겁게. 이렇게. 이게 제 안에 떠오르는 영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영감을 많이 받고 명확하게 받고 확실하게 받으면은 그게 삶을 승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묵상으로 시작을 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복된 하루, 승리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또 저희들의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마다 은혜 베풀어 주셔서 변화와 발전 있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치료받는 교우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을 위로하시며 승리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치유의 효과가 더욱 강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라와 민족이 함께 하시고 통치하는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복음 전하는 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구원받을 자들 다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또 우리가 EQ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관계들 잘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